안녕하세요. 금은화tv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이교수입니다.
근데 가을이 되면 어, 뭔가 완행 열차가 생각이 납니다.
오늘은 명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아,
명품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보고 또 갖고 싶어 했을 거예요.
그.
요즘은 누구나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에서 쏟아져 나오는 명품 이미지를 쉽게 접할 수 있잖아요. 명품에 열광하는 심리, 과연 왜 그런 걸까요? 이 주제는 우리가 어떻게 사회적 압박을 느끼고 자기 가치를 평가하는지와 깊은 관련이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명품에 대해 조금 더 캐주얼하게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명품에 과도하게 의해 열광하는 심리적 배경은 무엇일까요? 자존감과 자기 가치감의 문제입니다. 낮은 자존감 명품을 통해 자신감을 얻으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명품이 자신을 더 가치있게 보이도록 도와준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자기 확신 부족 명품을 통해 자신이 특별하고 중요한 사람이라는 확신을 얻고자 하는 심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회적 인정 욕구, 타인의 인정 명품을 소유함으로써 타인의 인정과 존경을 받고자 하는 욕구가 강할 수 있습니다. 소속감, 특정 사회적 집단이나 계층에 속해 있다는 소속감을 느끼고자 명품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의 영향, 비교와 문화. 소셜미디어에서 다른 사람들의 화려한 삶을 보면서 자신도 그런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명품을 소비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관리, 온라인상에서의 이미지를 관리하고 좋아요나 팔로워 수를 늘리기 위해 명품을 과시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명품 열광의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경제적 부담, 재정 문제. 수입에 비해 과도한 지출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빚을 지거나 신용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 문제, 의존성. 명품에 대한 과도한 의존으로 인해 명품이 없으면 자신을 낮게 평가하게 되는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만족감 부족, 일시적인 만족감 이후 더 많은 명품을 필요로 하는 악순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관계 문제, 타인과의 갈등. 명품 소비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으로 인해 가족이나 친구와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피상적 관계. 명품으로 인해 형성된 인간관계가 피상적일 수 있으며 진정한 인간관계를 형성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과도한 명품 열광 극복 방안을 알아볼까요? 자기 인식 강화, 자기 성찰. 왜 명품을 원하는지, 명품이 자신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깊이 생각해 보세요. 자존감 회복, 자기 자신의 가치를 명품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인정하고 자존감을 높이는 활동에 참여하세요. 건강한 소비 습관 형성, 예산 관리. 예산을 세우고 그에 맞는 소비 습관을 기르세요. 필요하지 않은 물건에 돈을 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소비 대한 찾기. 명품 대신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경험이나 활동에 돈을 쓰는 습관을 들이세요. 사회적 관계 개선, 진정한 관계 형성. 명품을 통해 얻는 관계 대신 진정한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려고 노력하세요. 서로의 가치를 존중. 물질적 소유보다 서로의 인격과 가치를 존중하는 관계를 추구하세요. 심리적 도움받기. 상담 및 치료. 필요하다면 심리 상담이나 치료를 통해 내면의 문제를 해결하고 건강한 자기 인식을 형성하세요. 명품에 과도하게 몰두하는 것은 자신에게나 주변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를 인식하고 건강한 자기 인식과 소비 습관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더 간단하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사회적 인정 욕구예요. 명품을 소지하거나 입는 모습이 에스엔에스에 올려지는 순간 좋아요와 댓글이 쏟아지죠. 사회적 인정이 곧 자기 가치를 올린다고 느끼게 하는 거예요. 나 이만큼 성공했어라는 메시지를 소셜미디어에서 쉽게 전달할 수 있죠. 둘째, 자기 보상 심리입니다. 힘든 일을 끝내고 스스로에게 보상을 주고 싶을 때 명품은 그 상징이 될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냥 플라스틱 컵보다 고급스러운 크리스탈 잔에 와인을 따라서 마시는 느낌? 나의 노력을 인정해주고 싶어서 명품을 선택하게 되는 거죠. 셋째, 유행과 트렌드를 따라가는 거예요. 남들이 다 사니까 나도 사야지 하는 마음이 큰 영향을 줘요. 명품 브랜드는 마케팅도 잘합니다. 유행을 만드는데 당연히 명품 브랜드들은 계속해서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해요. 남들과 다르지 않다는 느낌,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는다는 느낌이 중요한 거죠. 넷째, 자기 향상 욕구입니다. 사람들은 항상 자신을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고 싶어 하죠. 명품을 소유함으로써 자신을 더 고급스럽고 가치 있는 사람으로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같은 가방이라도 명품이라면 그 가치를 더 높게 평가받는다고 느끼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심리적 안정감이에요. 명품 자체가 갖고 있는 안정성과 품질은 사용하는 사람에게 자신감을 줘요. 이건 오래 쓸 수 있어, 이건 진짜야 라는 확신이 주는 안도감이 있습니다. 명품이 주는 실질적인 만족감도 무시할 수 없죠. 자, 이제 이 다섯 가지 방법을 빠르게 요약해 볼게요. 사회적 인정 욕구, 자기 보상 심리, 유행과 트렌드, 자기 향상 욕구, 그리고 심리적 안정감이 명품에 열광하게 만드는 주요 이유들이죠. 명품은 단순한 물건 그 이상의 의미를 우리에게 주는데 그 의미가 자신감과 자기 가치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이 명품을 좋아하는 이유가 무엇이든 중요한 건 스스로를 사랑하고 자신감 있게 살아가는 것이겠죠. 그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